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이제 설 연휴입니다. 더욱 행복한 연휴를 보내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우리 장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좋은 흐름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특히 일 대 오 액면 분할을 공시한 에코프로의 연이틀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가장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 바로 에코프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에코프로를 이렇게 또 칭찬할 줄이야. 이차전지와 관련된 대내외적인 요인이 그다지 밝지 않은 가운데 에코프로의 주가가 과연 어디에서 지지하고 반등할까? 그렇게 쉽지 않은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회사의 경영진들이 주주들에게 희망을 준 것 같습니다. 사실 일 대 오 액면 분할이 일주당 주식 가치에 특별한 어떤 변화가 없다, 유불리가 없음에도 우리 장은 호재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일 대 오 액면 분할 또는 일 대 오 무상증자, 상당한 주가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의 지금의 주가가 약 육십사만 팔천 원 정도이니까 일주당 약 십삼만 원으로 액면 분할, 그러면 또 착시현상 굉장히 싸 보인다. 그래도 현재의 실적을 감안하면 포스코 퓨처엠보다 시총은 낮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아마도 에코프로의 주가 추이를 보고 이렇게 액면 분할을 해줄 회사는 과연 어떤 회사가 있을지 또 다음에 액분 공시하는 기업 주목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가운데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여전히 추세와 실적이 좋은 종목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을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섹터에 대한 전망이 어둡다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어려운 것은 아니다. 여전히 추세가 좋은 종목을 위주로 단타 또는 장타 매매를 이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탑 엔지니어링입니다. 뭐라고요? 탑엔지니어링. 자, 이 회사는 천칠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이차전지 시장의 높은 성장성에 주목하여 당사의 디스플레이 장비 기술을 활용하여 이차전지 장비 부문에 진출한 그런 회사입니다. 전극 공급기를 시작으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폴딩 장비를 국내 메이저 고객사에 공급하였고 자회사인 배터리팩 조립 라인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엘시디 관련 주요 제품은 디스펜서, 지씨에스, array tester 및 세정기 등이 있고, 디스펜서와 지씨에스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글로벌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오엘이디 공정 장비인 댐 and Fill, optical bonding 및 오엘이디용 array tester 등을 개발하여 국내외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스마트폰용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를 개발해서 자회사인 파워로직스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 실적도 좋아 보입니다. 탑엔지니어링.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피엔티입니다. 뭐라고요? 피엔티. 자, 피엔티. 주춤했지만 달라진 건 없다. 박준서 애널. 장비사 성장 경로의 등대 심원영 애널. 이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십구 점 오 퍼센트. 동사는 roll-to-roll 기술을 바탕으로 아이티용 소재, 이차전지의 음극 및 분리막 소재, 쿠퍼 등의 코팅 및 slitter 장비의 제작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국내 쿠퍼 생산업체 중에 엘에스엠트론의 독점 공급 중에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소재용 필름 및 전자전기와 소형 및 이에스에스용 중대형 이차전지의 분리막, 음극, 양극 소재, 그리고 회로 소재 및 이차전지용 극박 등 생산하는 장비 등을 개발 및 생산합니다. 동사의 국내외 주요 고객사의 지속적인 캐파 증설은 수주 잔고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최근 소재단의 수주 잔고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수주 대부분은 전지용 동박 생산 장비로 추정되고 글로벌 이차전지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는 장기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비주에서 최고봉은 피엔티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역시 추세도 실적도 좋다. 피엔티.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필옵틱스입니다. 뭐라고요? 필옵틱스. 자, 이제 다시 시작이야. 권명준 애널. 오엘이디 장비와 이차전지 장비의 동반 성장. 유성만 애널. 이천삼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 동사는 rigid 및 flexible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과 전기차용 이차전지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첨단 자동화 장비를 제작 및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사업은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 부문과 이차전지 공정 장비 부문, 기타 부문으로 분류되고요. 세계 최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레이저 가공 표준 설비를 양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조립 공정의 핵심 장비인 notching 및 stacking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위한 신규 사업으로 반도체 공정용 디아이 노광기, 레이저 드릴링, 레이저 티지브이 등 삼 종의 핵심 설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미국의 이차전지 공급망 내 탈중국화 움직임은 국내 배터리 장비 업체들에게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전방시장 확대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도 실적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필옵틱스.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우신시스템입니다. 뭐라고요? 우신시스템. 자, 이 회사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가 좋아 보입니다. 저 피비알, 저 피이알, 고 알오이, 고성장, 김규상 애널, 기대하던 내년이 다가와 김학준 애널, 이차전지 조립 라인 더하기 안전벨트, 이준호 애널, 천팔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오십칠 퍼센트. 동사는 자동차 차체 자동 용접 라인 설비에 대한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자동차 차체 설비에 대한 토탈 엔지니어링 업체입니다. 동사의 사업 중 차체 설비 부문 중 전기차 배터리 설비 제조가 있습니다. 동사의 차체 부품 부문의 안정적 성장으로 해당 부문의 매출 비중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부문은 안정적인 성장을 지속하고 있고 향후 차체 설비 부문의 수출, 실적 회복 시 추가적인 실적 개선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주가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추세, 실적도 좋습니다. 우신시스템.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기이브이입니다. 뭐라고요? 삼기이브이. 자, 이 회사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북미 사업 중심, 중장기 성장 동력 보유, 전창현 애널, 전기차 안정성 강화에 따른 수혜, 박종선 애널, 오천칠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 동사는 전기차용 배터리 부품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동사가 주력 제품으로 양산 중인 엔드 플레이트는 배터리에서 요구되는 까다로운 성능 및 품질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일반적인 주조 공법과 달리 고진공, 다이캐스팅 공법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럽 배터리 제조업체들에게 폭스바겐 엠이브이 등 주요 전기차 플랫폼에 대한 개발 및 납품 실적을 기반으로 꾸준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며 신규 시장을 개척 중에 있습니다. 신규 이차전지 고객사 및 북미 전기차 제조사와의 유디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 이천이십사 년 가시적인 성과 나타날 것으로 기대 중에 있기도 합니다. 역시 추세도 실적도 좋습니다. 삼기이브이.
여러분, 아, 오늘 다시 날개 펴는 이차전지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습니까? 다시금 날개를 펴고 있는 섹터가 있다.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가 아닐까. 특히 일 대오 액면 분할을 공시한 에코프로의 주가 상승이 상당히 대단해 보이는 시점입니다. 주주들이 가장 좋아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지금 당장 주가에 가장 긍정적인 면을 줄 수 있는 이슈는 무엇일까? 아마도 이것을 경영진이 제대로 판단해서 내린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에코프로의 주주들이 부럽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결정을 한 경영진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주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thank you very 감사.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연휴 동안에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최고!